지난 시간까지 공부하면서 이제 무리수에 대한 내용을 조금 살펴봤습니다. 예전에 배웠던 걸 잠깐 복습을 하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은 어떤 수를 배웠냐면 유리수라고 하는 수를 배웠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에 들어오자마자 유리수에 대한 내용을 배웠는데 이러한 유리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수와 어떤 수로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뉜다라고 얘기를 했죠. 항상 이야기하기를 선생님은 무엇을 강조해서 얘기하냐면 내용의 정의를 바르게 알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리수라고 하는 것은 어, b분의 a의 꼴로 만들 수 있는 수 중에서 a가 b가, b가 영이 아니고 에이비가 정수인 형태의 모든 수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고 한다? 유리수라고 얘기한답니다. 그런데 그때 정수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한번 양의 정수인 자연수와 그 다음에 음의 정수와 그리고 그 둘을 구분해주는 영으로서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분류가 되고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이렇게 배웠죠. 이건 중등 이 학년 과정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배웠습니다. 어떻게 배웠냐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다음과 같이 정리된다라고 배웠어요. 예를 들자면 이분의 일과 같이 유한소수가 되는 것과 또 삼분의 일과 같이 순환하는 무한소수, 즉 얘는 영 점 오가 되고 얘는 영 점 삼삼삼삼 하고 나가는 이러한 무한소수, 순환하는 무한소수다. 그래서 순환소수라고 얘기를 하죠. 소수점 이하의 영이 아닌 수가 계속해서 나올 것이냐가 무한소수고 아니면 어떤 한정된 자리까지 나올 것이냐가 유한소수가 되는데 이때 순환하는 무한소수까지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유리수 범주에 속하는 것이고요. 이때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이것 또한 b분의 a의 꼴로 나타낼 수 있는데 역시 b는 영이 아니면서 에이비가 무슨 소인? 서, 로, 소인 정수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됐나요? 자, 추가적인 정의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놓을 수 있고, 그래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도 있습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에 선생님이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오늘 주되게 이야기하게 될 바로 무리수다. 그 정의가 바로 뭐다? 무리수다. 얘는 뭐라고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 학년 과정에서 잠깐 언급했을 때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서 그때 배웠었던 구체적인 예가 뭐였었다고? 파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근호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제곱했을 때 이가 되는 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고 그 수를 면밀히 조사를 해본 결과 일 점 사일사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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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가면서 일 점 사도 이에 가까운 수이긴 한데 제곱했을 때 이에 가까워지는 수이긴 한데 일 점 구육으로 이는 아니죠. 일 점 사일도 그거보단 더 크죠. 앞서의 제곱수보단 더 커지지만 결국 이보다는 작은 수가 되고 일 점 사일사도 이에 가까워져 가긴 하지만 제곱했을 때 결국 이가 되지 못하더라. 그래서 일 점 사일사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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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가는 그 수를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는 제곱했을 때 이가 되는 수다. 그래서 루트라고 하는 기호를 써서 다음과 같이 나타낸다라고 했어요. 자, 이제 우리는 수의 범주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공부를 마쳤습니다. 어, 선생님, 수에 대해서 어떻게 전체적으로 공부를 마쳤다는 말씀을 하십니까? 중등 과정에서 등장하게 되는, 또한 고등 과정으로 올라갔을 때 잠깐 그 수의 범주가 확장되는 그 단원 이외에 대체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는 전체 단원은 바로 이 둘을 통틀어서 뭐라고 한다? 네, 실수라고 한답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실수!
Mistake 아니야. 실수, 실수. 리얼 넘버란 얘기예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모든 수를 가리켜서 얘기합니다. 중등 과정에서 이야기하는 모든 수가 바로 실수가 되는 거예요. 해서 여러분들이 거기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무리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그 무리수와 상대적인 개념으로 유리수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 이런 내용을 정리하면서 다음과 같이 어, 내용을 파악할 수 있어. 결국 무엇에 대한 내용이다? 우리는 실수를 배우고 있는 거예요. 실수는 큰 양대 산맥으로 두 개로 나뉩니다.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뉘죠. 이때 유리수와 무리수는 마치 무엇과도 같냐면 실수를 구성하는 큰 축인데 어떤 실수는 유리수이거나 아니면 무리수입니다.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것은 빽 없어요. 그렇잖아. 남자이면서 여자일 수 없죠. 밤이면서 낮일 수 없어요. 그렇습니까? 자, 이러한 관계성을 놓고 보았을 때 우리는 실수라고 하는 거 크게 두 개, 유리수하고 무리수로 구성이 되며 유리수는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또 무리수의 정의는 어떻게 되는지 이 내용을 꼼꼼하게 정돈해 놓도록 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야. 지금 선생님이 거기에다 적어놓은 것들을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자기 손으로 직접 한번 연습장에 풀이노트에 이 내용들을 정리해 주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혹시 지금 이 수업을 듣는 우리 제자 중 선생님, 음의 정수는 뭔가요? 라고 묻고 싶은 제자가 있다면 네, 중등 일 학년 과정을 다시 한 번 더 공부해 주기 바라고요. 선생님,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서 순환소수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었죠? 라고 궁금하다면 중등 이 학년의 그 첫 단원의 내용들을 조금 꼼꼼히 학습해 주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이 내용을 바탕으로 어떤 문제를 한번 보게, 보도록 할게요. 사실 문제를 푼다고 하는 건 이런 거예요. 공부를 마쳤어. 뭔가를 이해했어요. 그러면 그 이해한 내용이 바르게 이해됐는지 점검해보는 작업입니다. 물론 다 맞추면 좋겠지만 틀린다고 하더라도 어, 네, 기죽을 필요 없어요. 틀리는 것은 신호를 받는 거예요. 마치 어떤 신호를 받는 거냐면 아, 네가 지금 이 부분을 잘 이해 못하고 있어. 그럼 그 부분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하자. 아니면 그 부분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 번 더 어, 설명을 듣자. 이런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거니까 틀렸다고 하더라도 내가 모르는 것이 발견됐으니까 기쁘게 받아들이기 바라겠습니다. 좀 기쁘게라고 하는 말에 물음표가 좀 붙긴 하네요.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정답은 두 개라고 했는데 옳은 것 골라라 그랬어요. 봐요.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는 무수히 많다 그랬어요. 선생님 뭐라 그랬니 처음에? 유리수면 유리수고 무리수면 무리수라고 그랬어요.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일 수는 없죠. 서로 다른 세상의 것인데 이 두 세상이 합쳐져서 실수라는 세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유리수는 유리수고 무리수는 무리수야. 실수 중에 유리수가 아니면 무리수고요. 실수 중에 무리수가 아니면 유리수입니다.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가 무수히 많다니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됐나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실수이다. 자, 여기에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선생님 무리수 아닌가요? 물론 무리수지. 그런데 선생님 이렇게 얘기했다 봐. 어, 남자는 사람이다. 어? 남자는 사람이다. 여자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다면 이 두 말이 틀린 말인가요? 맞는 말인가요? 맞는 말이죠.
그런가요? 그러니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그 정의가 무리수인 건 맞는데 그 무리수가 실수 범주 안에 들어가느냐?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번 보기는 옳은 보기로 동그라미 쳐야 돼요. 사실 이러한 유사한 형태의 문제들이 여러분들 상당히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정확한 그 범주의 기준을 정해놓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를 자꾸 외우려고만 하니까 글로 적힌 건 외우자 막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수학이 계산되는 부분이 외워진다라고 하는 것, 뭐 일정 부분 말이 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실수라고 하는 건 당연히 맞는 얘기입니다. 무리수가 실수가 실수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실수 모두가 무리수이진 않아요. 실수는 무엇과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유리수, 무리수 이 둘이 합쳐져서 실수라는 세상을 만들어낸 거예요. 자, 자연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우리가 아까 봤죠. 바로 뭐라 그랬어요? 정수라고 하는 것에서 그 정수가 무엇과 양의 정수인 자연수와, 아까 자연수라고 적었잖아요. 이름이 바뀌어서 양의 정수라고 해도 되고 자연수라고 해도 됩니다. 또 음의 정수와 이 둘을 구분할 수 있는 뭐? 옳지, 영 이렇게 해서 구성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자연수는 유리수가 아니다라는 말은 양의 정수인 자연수가 정수가 되고 이때 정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와 더불어서 유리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정수는 유리수가 되는 거 맞죠? 그죠? 너도 틀린 얘기. 유리수가 아니면서 정수인 수는 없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어떤 수가 유리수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선생님 뭐라 그랬니? 실수 중에서 실수 중에서 유리수가 아니라면 유리수가 아니라면 그 다음 수는 무슨 수? 무리수다 그 얘기예요. 실수는 이 두 가지 범주밖에 없어요. 유리수 세상, 무리수 세상. 그 유리수 세상 안에 정수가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고 정수인 세상 안에 옳지 양의 정수와 영과 음의 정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리수가 아니면서 정수인 수는 없다? 맞는 거죠. 유리수가 아니라면 무리수인데 어 무리수 중에서 정수인 수는 있어요, 없어요? 무리수 중에 정수는 없죠. 그래서 사 번 보기가 또 옳은 것이 되겠습니다. 실수 중 무리수가 아닌 수는 정수이다. 실수 중 무리수가 아닌 수는 뭐가 되냐면 정수만 되는 게 아니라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있죠. 그러니까 실수, 무리수가 아닌 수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유리수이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죠. 맞나요? 이건 정수만 있다라는 얘기와 같은 거니까 정답은 몇 번 몇 번? 보기 이 번과 사 번으로 골라줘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우리 제자들이 이런 형태의 문제를 풀면 상당히 난해하고 까다로워합니다. 그도 그럴 만한 이유가 왜 그러냐면 정확한 정의가 머릿속에서 딱 떨어지게 안 되어 있기 때문에.